말씀 사역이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중생하지 못한 자 안에 있는 마음의 적대감이라고 이제 저자가 말을 했는데요. 중생하지 못한 이들의 적대감을 고려하면서 어, 듣는 자의 비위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상태를 이해하면서 어떻게 은혜롭게 복음을 전해야 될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사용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이 있으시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설교는 너무 사람들이 이게 어려워하고 어 이제 예, 그래서 음, 반대자도 적대감을 가진 싫어하는 사람도 좀 많고요. 그랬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역 속에서. 그래서 일단은 이 질문과 관련해서 얘기하자면요. 먼저 말씀 자체에 대한 거부감과 반발도 있지만 설교가 제가 너무 길고 또 뭐 교수 같다는 둥, 뭐 딱딱하다는 둥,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는 둥 이런 말을 하면서 거부감을 끊임없이 드러내는 걸 제가 이제 봐왔는데요. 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제 항상 저도 이제 고민이 됩니다. 목회자로서 몰라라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고민이 되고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에게도 내가 좀 잘 전할 수 있을까, 쉽게 전해보는 거야. 이것이 설교 시간 줄이는 것과 쉽게 전하는 게 두 가지가 제가 항상 설교할 때마다 숙제로 제가 생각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들에게도 제가 얘기를 하면서 조금만, 인, 왜냐면 사람들이 그런데 거기서 변화되고 하니까 당신도 좀 인내 좀 해봐라. 근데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근데 아, 모두가 처음에 어려워하다가 진짜 생짜백인데, 완전 생짜백, 교회를 별로 다녀본지 않은 사람이 와가지고 진짜 회심을 하거든요. 와, 그런 거 보면은 그 딱딱하고 제가 긴 설교를 어떻게 버티면서 결론에 이르렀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러면서 제가 좀 인내심을 갖고 참여하라고 이렇게 권하기도 해요. 어, 권하기도 하면 그런 이제 설교에 대해서 거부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중생하지 못한 사람들이 갖는 반발심, 거부감들 말이죠. 아, 그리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 저만의 이제 이런 권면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이제 성도들이 성경 공부나 이제 겜트, 이제 우리 구역 같은 모임이죠. 이 겜트에서 지체들이 많이 이렇게 도와줘요. 좀 인내해보라고, 이게 참 나중에 이렇다, 저떤 사람도 저렇다 하면서 그 사람들이 이해 못하는 걸 참 돕고 이렇게 하면서 막 기도해주면서 돕는 이런 과정을 좀 거치해서 이렇게 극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목사 혼자 되는 것 같지는 않고 교회에서 이제 그런 옆에 누군가가 좀 이 사람들을 좀 도와주는 것이 있는 것이 좀 큰 도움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경험 속에서 곧 이게 나름 그들을 고려해서 어떻게 해보려고 제가 했던 경험 속에서 제가 이제 배운 게 있습니다. 아, 이제 결론, 얻은 결론 중에 한 가지가요. 그들을 고려해서 쉽게 복음을 전하려고 고민을 하고 노력을 하되 그 고민이 너무 진해가지고 이게 말씀까지 조종할 때는 결과가 안 좋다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하도 우리 교회 최근에 이제 새로운 사람들, 이 초신자들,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된 초신자들이 이제 자꾸 몇 사람 자꾸 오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고, 어, 방문자도 있고 그래가지고 하, 그 사람들이 계속 어렵다는 얘기를 여러 사람이 하니까 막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 딱 올라가면 그 사람들의 얼굴부터 딱 눈에 띄어요. 그래서 딱 되니까 이게 그게 몇 주 부담으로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한날은 설교를 준비를 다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올라오기 전에 이제 삼십 분, 한 시간 전에 와서 제가 다시 정리하는데, 아, 바꿔야 되겠더라고요. 갑자기. 그래서 막, 막 바꿨습니다. 막 전체 흐트러 버렸어요. 그래서 좀 쉽게 하라고 좀 내용을 줄이고 이렇게 막 빼고 막 몇 페이지 빼고 막 이렇게 올라왔어요. 제가 방향을 잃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너무 의식해가지고 쉽게 하려다 보니까 내용 전달하기 급급했어요. 내려가자마자 막 엄청 후회를 했습니다. 막, 하, 내가 잘못했다. 너무 후회했어요. 그래서 내가 그 주간 설교 좀 하면서 그건 아닌 것 같다. 이들은 고려해야 돼. 그래서 내가 그 다음 주에 설교하면서 서두에 얘기했어요. 아, 내가 너무 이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냥 이전에 해오던 대로 하렵니다. <laughs> 성도들에게. 그러니까 그게 배운 거예요. 어, 지나치게 하다가 이게 말씀까지 조정하는 결과를 이렇게 시도를 하게 되는데 그 결과는 너무 안 좋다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 복음을 통해서 거듭나지 않은 영혼을 변화시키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시니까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킬 것을 믿고 구하면서 흔들림 없이 복음을 전하되 그렇게 할 때 설사 뭐 내가 원하는 기대만큼 이렇게 결과가 안 되고 어떤 사람은 튕겨나가는 이런 일이 설사 있다 할지라도 진리에 자꾸 손상 주려고 하는 유혹은 받지 말아야 된다. 그걸 이렇게 조금 변형시키려고 축소하고 막 이러려고 하는 유혹은 갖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저는 뭐 그런데 그렇게 그걸 지나서 결국 거듭난 사람도 있었던 걸 봤으니까 그냥 그 믿음으로 하는 것이 좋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아, 여기 지금도 질문 중에 네, 복음을 은혜롭게 전하는 것을 얘기하셨는데 뭐 그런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그것은 내가 복음에 감동되어서 그 은혜를 확신, 확신 있게 전할 때에 복음은 은혜롭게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표현을 쓰실 때 예, 당사자에게 복음이 은혜롭게 되는지, 정말 내가 전하는, 전하고자 하는 이번 주 전하고자 하는 이 말씀이 나에게 큰 감동과 은혜가 되는지 이걸 좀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것부터 좀 확인해서 그것을 달라고 하시든지 그것을 어, 그 내용이 담긴 것을 갖든지 그것에 집중을 많이 하셔야 된다. 어? 은혜롭게 하려고 사람을 의식하고 고려하면 안 되고, 어, 사람에 맞추지 말고, 그렇게 되면 좋지 않은 결과가 오니까 자기 자신이 먼저 은혜를 받아서 그 메시지, 메시지 자체가 정말 은혜로운, 자기에게도 볼 때 너무 감동되고 나부터가 감동되고 은혜가 되는 내용을 가지고 전해야 은혜롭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예? 거기에 난 그게 최고의 방법이다. 음, 음, 그걸 위해서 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그의 감동을 주시기를 구하는 뭐 이런 것이 있어야 되겠습니다만은 나는 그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 말씀 전하는 은혜롭게 복음 전하는 것과 관련해서 고민이 되시거든 일차적으로 내가 전하고자 하는 말씀이 내게 먼저 은혜가 되는가 이걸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것을 얻어야 돼요. 그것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을 담아야 돼요. 그걸 담기 위해서 내 능력으로는 안 되면 내가 오늘 설교하고자 하는 본문을 가지고 그렇게 전했던 사람들의 뭐 해석이든 뭐 그걸 밝혀주는 해석이든 그렇게 전했던 사람들의 설교든 그런 거라도 읽어서 거기서 인사이트를 얻으시고 자기가 거기 읽으면서 받은 감동을 여기다 자기도 담으시고 이렇게 해서라도 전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설교자들이, 책들이. 그런데 설교문들도 정 안 되면 좀 많이 읽으십시오. 음, 좋은 설교문들을 많이 읽는 건 난 좋다고 봅니다. 이런 감동적인 설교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의 설교문을 많이 읽으세요. 이런 부분에서.